할렐루야. 네, 오늘부터는 이제 갈라디아서 말씀입니다. 갈라디아 말씀은, 갈라디아서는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복음의 말씀을 썼는데요. 이 갈라디아 지역은 1차 선교여행 때 사도 바울이 방문해서 교회를 세웠던 지역입니다. 1차 선교여행이 47년에서 49년 그 어간에 이렇게 선교여행이 시작되었는데, 이 안디옥이라든지 이고니 1차 전도여행자 이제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사도 바울이 복음 전도를 하는 동안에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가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하는 보고를 들었어요. 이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하는 곳들이 갈라디아 지방이라든지 마케도니아 지방이라든지 아가야 지방이라든지 소아시아 지역. 그래서 갈라디아 지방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뭐 이런 곳이고, 그 다음에 마케도니아 지방은 빌립보, 데살로니가 뭐 이런 그런 곳이고요. 아가야 지방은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돌아봤던 고린도, 아테네 뭐 이런 곳이 아가야 지방이고, 소아시아 지방은 에베소, 골로새 뭐 이런 곳들이 이런 소아시아 지방인데, 이러한 그 유럽과 중동 지역 이런 것들을 사도 바울이 계속 다니면서 교회들을 세우고, 세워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세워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교회를 바르게 이제 자라나갈 수 있도록 케어를 해줘야 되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았고 아이를 낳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아이를 케어를 해서 잘 자라도록 하는 것처럼 이 갈라디아 교회도 이제 세워졌는데 세워져서 점점점 자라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문제는 뭐냐면은 이 고린도 교회와 마찬가지로 갈라디아 교회도 이 믿지 아니하는 그 유대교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와서 예수를 믿어도 이 유대교를 받아들이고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안식일도 다 지키고 그리고 절기도 다 지키고 그러면서 유대교에서 예수를 믿어야 된다. 율법을 지키면서 예수를 믿어야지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구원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아름답게 우리 자신을 헌신하여 율법을 지키고 그리고 예수를 믿어라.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고린도 교회랑 똑같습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먼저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 교회가 먼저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고린도 교회에 또 그런 사람들이 왔을 때 사도 바울이 막 탄식이 나왔었을 거예요.
어쨌든 그러면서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왔던 또 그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또 의심하면서 문제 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도 바울은 제대로 된 사도도 아니다 뭐 하면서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복음에 대하여 격하를 시키고 사도 바울 자신을 신뢰성을 잃게 만드는 그러한 험담들을 계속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하나 무너지게 하려면 누구 공격하면 됩니까? 목회자 공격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목회자에 대한 공격들이 계속 옵니다. 이 사단의 역사도 있고 또 사람들의 공격도 있고 하면서 한 교회를 무너뜨리기 가장 쉬운 타겟이 목회자이기 때문에 목사님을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러한 어떤 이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지게 한다든지 또 막 그 무시하는 말을 하게 한다든지 또 목사님을 상처를 준다든지 하면은요, 메시지가 약해지거나 또 사람들 가운데서 이간질이 생기게 되면은 그 교회는 제대로 서지 못하고 결국 누가 손해를 보느냐? 모두가 손해를 보게 돼 있어요. 그 누가 원하는 것이냐? 사단 마귀가 교회를 무너뜨리는데 정말로 이 혈안이 두고 있는데 사단이 좋아하는 일이죠. 오늘날 모든 교회 안에 이 복음의 전진 기지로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워놨는데 이 교회가 튼튼하면은 사단의 세력들이 점점점 약해집니다. 악한 것들이 무너집니다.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기도가 강력해지면은 이 귀신들의 세력이 떠나가게 될 수밖에 없죠. 병이 고쳐지고 귀신들이 떠나가고 가정이 온전하게 되고 사람들의 삶이 정상으로 되고 나라와 국가가 발전하게 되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교회가 점점 약해지면은 또 다시 사람들 안에 이러한 그 분열과 분쟁뿐만 아니라 온갖 미신과 또 이런 것들이 또 들어와서 나라가 혼란스럽게 되고 부정부패가 만연하게 되고 그래서 나라는 더 무너지고 국민들은 고통을 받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어 오기 때문에 이 복음이 이 한 민족과 이 세계를 살리는 예수의 피로 말미암은 이 복음이 정말 생명 같은 이 복음이 교회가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와 또 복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악한 영들의 역사들이 보이지 않게 지금도 계속해서 활동하고 있고 복음을 왜곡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1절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사도된 바울은요, 이 여기서 1절 처음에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왔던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 대하여 계속해서 흠집을 내는 겁니다. 그는 사도도 아니고 그는 제대로 된 사람도 아니고 하면서 계속 사도 바울을 모함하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어떻게 사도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하겠다 하고 그가 말하는 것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되었다. 주님이 나를 사도되게 했다. 자, 주님이 나를 사도되게 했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그 사도되는 그런 그 주요한 핵심, 그냥 너 사도야 하면 그냥 사도입니까? 사도가 해야 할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 그들이 사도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사도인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의 12 제자라는 이름 때문에 사도입니까? 아니죠. 예수님의 12 제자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전하신 메시지를 그들이 직접 받았기 때문이죠. 누구를 거쳐서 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사람의 말을 전할 때도 누구를 거쳐서 거쳐서 전하면은요, 어떻게 돼요? 이 왜곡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직접적으로 중요한 얘기는요, 직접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전달할 당사자에게 직접 가서, 그래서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거면은 누구한테 전달해서 갈 수 있지만 너무나 중요하면은 그 직접 가서 말합니다. 네가 이거를 전해라. 마찬가지로 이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이 이 사도가 되려면은 예수님께로부터 직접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직접 받았던 예수님의 12 제자의 사도들과 같이 직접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주님의 가르침이 직접적으로 받은 그 가르침이 없으면 사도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과연 어떤 것을 직접 받았는가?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신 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 11절에 보면은 이 11절 12절을 사도 바울이 받은 그 말씀에 대하여 이렇게 말을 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사도 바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의 메시지, 이 복음의 메시지는요, 이 사람으로부터 받은 것도 아니고 전달받은 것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님께로부터 온 그 메시지들을 받아서 사도 바울이 증거하는 건데, 그래서 이것이 의심스럽잖아요. 그것이 정말 예수님의 메시지인가? 사도 바울이 무슨 뭐 하나님도 아니고 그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우기면 됩니까? 예수님을 만났다고 우기는 사람 중에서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 이 속이는 영, 악한 영을 대면해 가지고 속아가지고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단 나오고 사이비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과연 그 사람이 예수님께로부터 뭔가를 메시지를 받았다면 그가 받은 메시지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내가 주님이 언제 오실 거고 그래서 나는 휴가 될 거고 뭐 이런 헛소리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 1992년인가요? 그때 이장님이라고 하는 이런 이 사이비가 나타나가지고 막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막 속이고 그 사람들을 무너뜨렸습니까? 그 후유증이 아직도 한국에 남아있어요. 이 사람 때문에. 다미선교회라고 하는 이런 이 종말론자, 이런 시한부 종말론 때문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때 후유증을 앓고 있고 세계적 뉴스거리가 돼가지고 옥상에 올라가가지고 온다라고 한 날, 예수님 재림한다고 한 날 흰옷 입고 막 그냥 밤새도록 박수치면서 이상한 짓 하고 돌아다녔던 이런 사람들. 여러분, 주님이 어느 날 나타나가지고 나에게 그런 막 말씀을 하면은 그게 맞습니까? 그게 예수님 맞습니까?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도 바울이 이 메시지를 예수님께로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로 예수님께로 받았던 메시지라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비교해서 알아야 돼요. 비교. 여러분, 이 내가 키가 큰지 작은지 어떻게 합니까? 예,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해 봤을 때, 아, 내가 이 정도 크구나, 내가 이만큼 작구나, 다른 사람들도 평균보다 크구나 작구나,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뭔가 비교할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사도들이 12명의 사도들이 있었습니다. 그 12명의 사도들이 받았던 예수께로부터 직접 배웠던 이 복음의 메시지가 있어요. 그리고 성령을 받음으로 그것들이 그들 안에서 정리가 됐습니다. 성령께서 알려주셔서 그 안에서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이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야 라고 하는 복음이 딱 정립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거를 모르는 사람이죠. 그런데 어느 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가다가 거기서 눈이 멀어가지고 거기서 예수님 만나가지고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을 있었고, 그 가운데서 그가 많은 환상과 또 예수님의 그 말씀들을 구약 성경을 통하여 주님을 대면하고 예수께서 주셨던 그 계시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거는 사도 바울이 주장하고 있는 거죠. 누가 봤습니까? 본 사람 없어요. 사도 바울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정말로 주님께로부터 계시의 말씀을 받고 만난 그 말씀이라면 누구랑 맞아야 돼요?
누구랑 같아야 돼요? 누구 복음과 같아야 돼요? 예수님이 직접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던 복음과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이 임하여서 그 복음이 풀어져 가지고 그 복음의 말씀이 깨달아져 가지고 이렇게 복음의 말씀들이 이미 정립되어 있는 그 예수님이 직접 사도들에게 주셨던 그 메시지와 성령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던 메시지와 사도 바울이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 사도 바울이 받은 그 계시의 말씀인 그 메시지가 서로 똑같아야 됩니까? 달라야 됩니까? 당연히 같아야 되죠. 스피릿이 같아야 되죠. 왜? 같은 분이 얘기해 줬으니까. 이쪽도 예수님이 얘기했고 이쪽도 예수님이 얘기했으면 당연히 같아야죠. 그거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그것 때문에 어디를 올라갑니까? 여기 오늘 이 본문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확인하려고 이 17절에 보면요. 17절 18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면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이 사람들을 왜 만나야 돼요? 자기가 맞는지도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는데 그 후 3년 만에 게바를 방문했어요. 누구의 게바가요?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를 방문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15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의 다른 사도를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서 그리고 다음에 또 이 제자들을 또 방문하고 만납니다. 여러분, 왜 게바를 만나고 왜 야고보를 합니까? 게바는 누굽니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야고보는 누굽니까? 주의 형제 야고보는 그 당시에 모든 사도들의 회의를 주관하는 대표예요. 그러니까 헤드들을 만난 거예요. 헤드를 만나서 자기가 어떻게 예수 만났는지, 자기가 받은 복음이 뭔지 이런 것들을 그들과 어떻게 해요? 그들과 나눕니다. 그리고 아하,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메시지 맞구나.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이 메시지, 그 메시지가 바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오직 믿음이다. 오직 예수다. 이 메시지였습니다. 때문에 오늘날도 누군가가 뭐 주님께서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셨네, 뭐 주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계시를 주셨네, 그러면요, 정말로 그렇다면, 정말로 그런 거라면 무엇과 맞아야 돼요? 성경의 사실과 맞아야 됩니다. 왜요?
그분이 정말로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뭐 천사를 통하든지 어쨌든 간에 성령으로 뭔가를 말씀해 주신다면, 아니 성경을 기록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성경에 감동을 주신 분이 성령님이시고 성경의 메시지가 예수님의 메시지인데 내가 어떻게 기도하다가 받았던 마음과 이런 것과 성경의 말씀의 원칙이 당연히 같아야죠. 그래야 그분이 주신 거지. 서로 달라요. 뭔가 좀 이상해. 뭔가 살짝 달라. 그러면 뭐죠? 이거는 어디에 맞춰야 돼요? 성경에 맞춰야 돼요. 내가 받은 계시에 맞춰야 돼요. 당연히 성경이 표준입니다. 성경에 맞아야죠. 그런데 성경을 성경에 맞추지 않고 내 환상과 나의 어떠한 뭔가에 자꾸 맞출 때 성경 말씀을 왜곡시키고 나 자신이 점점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고 떨어져 나가는 거죠. 바로 그 성경의 가장 핵심적 메시지가 뭔가? 사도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에 대해서 호되게 질책하는 게 뭡니까? 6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 지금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다는 거죠. 7절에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들이요, 다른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다른 계시, 사도들과 이미 맞아서 그 확인된 사도 바울의 복음, 이 두 가지의 복음이 있는데 이것이 아닌 다른 복음. 그래서 그 다른 복음은 저주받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속이는 거라는 거예요. 이건 사단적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듣기 좋아도, 아무리 이성적으로 맞아도. 왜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사도 바울이 여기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은 이 12절에 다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자, 복음이라고 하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요, 복음은 뭡니까? 복음은 계시였다는 거예요. 계시. 여러분, 복음이 계시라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만약에 복음이 계시가 아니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럼 사람이 만들어낸 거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만들어낸 거라면, 여러분 예를 들어서 어린아이가 어떤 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어른이 딱 들으면 이게 만든 얘기인지 아니면은 만든 얘기가 아닌지 알아요, 몰라요?
이 아이가 무언가를 만들어냈어요. 그러면은 그 얘기가 누구에게서 나온 거예요? 자기 속에서 나왔겠죠. 자기 안에 있는 것으로 나왔겠죠. 자기의 지식, 그 범위를 벗어날 수가 없겠죠. 자기 경험, 그거를 벗어날 수가 없겠죠. 이 아이가 체험하지도 않고 배우지도 않고 경험하지도 않은 거를 지가 어떻게 알아요? 만약에 그거를 자기가 만들어낸 거라면 자기의 지식과 경험 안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다 이해하겠죠. 야, 그것도 모르니? 야, 너 그것뿐 아니라 이런 것도 있어. 이러면서 다 얘기하겠죠. 이게 만약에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이나 또는 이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도들이 회의해가지고 만들어낸 얘기라면 그 당시의 지식, 그 당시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경험, 이거를 벗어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거를 벗어나서 말 못합니다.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거 어떻게 말합니까? 왜 계시가 중요한 건가? 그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왔기 때문에. 왜 이 복음을 믿는 게 우리에게 그렇게 중요하고 복음을 믿는 게 우리를 살리는 것인가? 사람이 만들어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살리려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그래서 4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게 복음이죠. 이 안에 같이 물에 빠져 있는데 누가 누구를 건져줘요? 아무도 건져줄 수 없죠. 주님이 우리를 이 죄에서 건지시고 사망과 절망에서 건지시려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메시지, 그것은 이 인간의 이성이나 인간의 생각이나 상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뭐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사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이성을 어떻게 해요? 초월해. 자, 갈라디아 교회가 자꾸 이렇게 헷갈렸고 고린도 교회가 헷갈렸던 이유가 뭡니까? 어떤 부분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복음의 말씀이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요. 어떻게 이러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성령 받아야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게 또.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 안 믿어집니까? 이해가 안 가니까 안 믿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왜 믿습니까? 이해하고 믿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었습니다.
내가 이해해서 믿는 것이라면, 이해를 다 하고 믿는 거라면 지금도 못 믿을 거예요. 복음은 이해를 해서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물로 믿는 것이고. 왜요? 이거는 사람에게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복음의 이 믿음이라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이해돼서 믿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믿도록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너희들 흔들리지 마라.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를 그대로 붙잡아야지 너희들 머리로 이성으로 이거를 이해시켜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춰가지고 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이 뭡니까? 아, 착하게 살고 예수도 믿어야 구원받는다라는 이런 거, 그거 거짓말이다. 행위도 착해야 되고 이 거룩한 행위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믿어야지 믿는다는 거, 이거 아니다. 오직 뭐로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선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그래서 우리 어제 수요 성경 공부 때 말했죠. 마틴 루터가 고백했던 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지다. 영적 거지다. 주님께로부터 모든 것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존재이지 내가 만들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영적 거지됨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그것이 안 될 때 뭐가 됩니까? 종교가 됩니다. 그게 뭔지 이해가 안 되면 종교 생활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거지구나라는 거를 알아야 그때부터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부르짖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할 때는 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뭡니까? 그게 종교 생활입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에 나왔죠? 우리가 이 생각 전환이 돼야 됩니다. 뭡니까? 내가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나온 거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여기에 세워주신 거구나. 그 전까지는 종교생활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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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하나님의 은혜로 도와주세요. 오늘 해야 할 일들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요. 주여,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필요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계시의 말씀 우리가 간직하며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고 주님의 도움을 받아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1절과 마지막 절 한 다음에 우리 기도 들어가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